다음 보여드릴 내용은 아이비리그 합격생의 세 가지 기본 조건입니다. 첫 번째, 상당한 학업 성취. 두 번째, 비교과 활동에서의 성과. 세 번째, 인상적인 캐릭터, 즉 인성이며, 이런 조건을 갖춘 수만 명의 지원자 중에서도 탁월한 성과와 업적을 보여준 소수의 학생들이 드림스쿨에 합격하게 됩니다. 입학사정관들은 Common App을 통해서 학생이 고등학교 4년 동안 이뤄낸 것들, 다시 말해서 4년간의 학업 성취와 비교과 활동의 성과 그리고 인성을 판단합니다. 대학이 지원자의 합격 여부를 결정한 세부 항목들은 GPA, SAT, School Profile, Legacy 같은 학업 성취와 관련된 항목들, 그리고 다양한 activity를 통해 교실 밖 삶을 살펴보며 그 과정에서 학생이 만들어낸 남다른 성과를 확인합니다. 그 다음 에세이와 추천서 등의 항목을 통해 지원자의 인성과 성과를 평가합니다.